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교회학교 수요 축복 예배를 전능하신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레위기 이십이 장 십칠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레위기 이십이 장 십칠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레위기 이십이 장 십칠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 제가 대표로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스라엘 자손이나 그 중에 거류하는 자가 서원제물이나 자원제물로 번제와 더불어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려거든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소나 양이나 염소의 흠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 흠 있는 것은 무엇이나 너희가 드리지 말 것은 그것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임이니라. 만일 누구든지 서원한 것을 갚으려 하든지 자의로 예물을 드리려 하여 소나 양으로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리는 자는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아무 흠이 없는 온전한 것으로 할지니 너희는 눈먼 것이나 상한 것이나 지체에 베임을 당한 것이나 종기는 것이나 습진이 있는 것이나 비루 먹은 것을 여호와께 드리지 말며 이런 것들은 제단 위에 화제물로 여호와께 드리지 말라. 소나 양의 지체가 더하거나 덜하거나 한 것은 너희가 자원제물로 쓰려니와 서원제물로 드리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리라. 너희는 고환이 상하였거나 치였거나 터졌거나 베임을 당한 것은 여호와께 드리지 말며 너희의 땅에서는 이런 일을 행하지도 말지며 너희는 외국인에게서도 이런 것을 받아 너희 하나님 음식으로 드리지 말라. 이는 결점이 있고 흠이 있는 것인즉 너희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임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수소나 양이나 염소가 나거든 이레 동안 그것의 어미와 같이 있게 하라. 여덟째 날 이후로는 여호와께 화제로 예물을 드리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리라. 암소나 암양을 막론하고 어미와 새끼를 같은 날에 잡지 말지니라. 너희가 여호와께 감사제물을 드리려거든 너희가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드릴지며 그 제물은 그날에 먹고 이튿날까지 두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계명을 지키며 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성호를 속되게 하지 말라. 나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함을 받을 것이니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자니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오늘의 제목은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시는 제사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세상에서 특히 우리, 우리, 우리 또래가 아니라 어른들 세대에서 쓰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지성이면 감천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의 뜻은 사람이 정성을 기울이면 신을 감동시킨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종교나 사람들의 생각은 우리 인간이 노력해서 신에게 사랑을 받고 인정을 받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기독교의 신앙은 사람의 지혜로는 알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 알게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십니다. 하나님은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어떻게 제사를 드려야 하는지, 어떻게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지를 자세하게 구체적으로 알려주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이십이 장 이십삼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레위기 이십이 장 이십삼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소나 양의 지체가 더하거나 덜하거나 한 것은 너희가 자원제물로는 쓰려니와 서원제물로 드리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리라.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서원제물이나 자원제물을 번제와 함께 드릴 때, 드릴 때의 규례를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알려주셨습니다. 서원제는 서원한 것을 갚기 위해서, 자원제는 자원한 마음으로 드리는 제사로, 제사 드리는 사람들이 제물을 함께 나누어 먹는 화목제에 속한 제사입니다. 이 두 제사는 마땅히 드리는 것이 아니라 제사 드리는 사람이 자기 스스로 나서서 드리는 마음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제사에도 지켜야 할 규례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시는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는 소나 양이나 염소를 드리는데 어떤 것으로 드리느냐? 바로 흠이 없는 수컷으로 드려야 했습니다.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도 몸에 흠이 없는 사람이어야 했듯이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도 장애나 질병 등의 흠이 없는 온전하고 건강한 것이어야 했습니다. 레위기 이십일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너희 자손 중 대대로 육체에 흠 있는 자는 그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려고 가까이 오지 못할 것이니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제사를 받으시는 하나님이 거룩하심을 나타내고 예수님께서 아무 흠이 없는 온전한 희생제물이 되셔서 모든 사람들의 죄를 사하실 것을 미리 보여주는 것입니다. 제물에 대한 이런 규례는 또한 신약시대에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드릴 거룩한 산제사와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육체에 장애가 있거나 질병이 있는 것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문제가 되는 것이 있는데 바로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영적으로 흠이, 흠이 있는 것이 문제가 됩니다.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서 예수님의 피로 죄 씻음을 받아서 영적으로 의롭고 깨끗하게 되어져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세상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쁘시게 말한 바로 말씀과 기도로서 세상을 뒤로 하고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고 언제나 우리 몸을 거룩하게 지켜서 하나님이 기쁘시는 삶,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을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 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서, 우리의 중심에서 우러나오는 제사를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몸을 기뻐하시는 산제물로 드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 삶, 우리 삶 자체가, 우리 삶의 모든 것이 산제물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하게 부르셨는데 그 부르심에 맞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가 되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려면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알고 우리의 몸과 마음을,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뻐하시는 이 세상과 구별된 삶, 세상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따라가는 삶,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삶, 교회 중심으로서의 삶, 삶을 살아갈 때, 그럴 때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에 누가 제일 기뻐하시느냐? 바로 하나님이 제일 가장 먼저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흠이 없는 산 제사로 드려지는 제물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오늘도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함께 살았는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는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이루며 살았는지, 이 땅을 바라보며 살아갔는가, 아니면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로 하나님이 계시는 천국을 생각하고 천국을 향하여 하루를 살아가는지 그것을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이 믿는 사람이 살아가는 방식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온전한 산제물을 드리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이런 삶을 이루며 살아가는 우리 교회학교 학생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이십이 장 이십칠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이십이 장 이십칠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수소나 양이나 염소가 나거든 이레 동안 그것의 어미와 같이 있게 하라. 여덟째 날 이후로는 여호와께로 여호와께 화제로 예물을 드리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리라. 아멘. 이 말씀은 무엇을 말하느냐? 하나님은 수소나 양이나 염소를 제물로 드릴 때 앞서서 그것들을 제물을 드리라고 했을 때 최소한 태어난 지 팔 일이 된 것들을 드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태어나서 칠 일 동안은 반드시 어미와 바로 엄마와 함께 있게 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이후에 그것을 제물로, 제물로 드리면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 받으시겠다라고 하신 것입니다. 또한 암소나 암양을 막론하고 어미와 새끼를 같은 날에 잡지 말라고 말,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구 절의 말씀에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삼지 말지니라 라는 말씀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생명도 가볍게 여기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소나 양이나 염소가 태어난 지 얼마 안 되어서 제물로 바쳐져도 최소한 칠 일 동안은 어미의 사랑과 돌봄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또한 어미와 새끼를 같은 날에 잡거나 어미의 젖으로 새끼를 삼는 잔인한 행동은 엄격하게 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하면 안 된다고 하신 이유는 바로 그 당시에 이방 사람들이 행했던 풍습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그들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맛있게 요리를 할 수 있을까? 라고 생각을 해서 어미와 새끼를 함께 잡거나 짐승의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젖으로 삶아버리는 잔인한 풍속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벗어나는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품에도 전혀 맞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규례와 원칙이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의 성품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레위기 이십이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의 말씀을 통해서 왜 이런 규례들을 지켜야 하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레위기 이십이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레위기 이십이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내 성호를 속되게 하지 말라. 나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함을 받을 것이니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자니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거룩한 백성으로부터 거룩함에 거룩하게 함을 하나님이 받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해야 하나님이 거룩한 하나님으로서 영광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너희를 거룩게 하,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라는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이 모든 하나님이 거룩한 분이심을 기억나게 하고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하시는 것입니다. 이 모든 규례를 통해서 거룩한 백성으로서 어떻게 그 규례들을 지키며 살아가야 되는지를 지킬 때에 아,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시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자, 이 말씀은 바로 나 여호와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너희를 구원한 사람이 모든 규례를 통해서 이 규례를 철저하게 지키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닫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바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우리들도 명령을 받은 제사장과 같은 사람입니다. 거룩이 무엇입니까? 히브리어로 코데시라고 말을 하는데 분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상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나와서 세상과 분리가 되어서 하나님을 따라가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삶을 이 땅 가운데서 이루, 이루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거룩한 하나님으로 영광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닮아가며 이 세상에 물들지 않고 거룩한 길을 걸어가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학교 학생 여러분, 잠언 이십일 장 삼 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라고 나와 있는데, 이 말씀은 하나님이 제사 제도를 알려주시고 가르치신 목적이 제사, 이 제사 자체보다는 성도의 올바른 삶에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구약시대는 제사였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예수님이, 예수님으로부터 온 시대, 예수님이 돌아가고 난 그 이후 시대부터 지금까지 우리는 예배를 드리며 살아가고 있는 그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바른 삶, 제사에 집중되는 삶이 아니라 예배에, 예배에 집중된 삶이 아니라, 물론 예배를 집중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반드시 우리는 예배를 드리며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온전함과 자비로운 마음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마음에 품고 하나님의 기쁘게 받으시는 온전한 산 제사, 바로 매일매일 삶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이루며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일에만 예배, 주일에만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교회 밖에 문 밖에 나, 나서서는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없는 삶, 세상에 속해서 세상과 함께, 세상과 함께 동행하며 세상과 함께 살아가며 마귀와 함께 살아가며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세상과 등지고 세상에, 세상으로부터 나와서 하나님께로 들어가서 하나님께로 나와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는 것이 내가 무엇일까라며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 내가 주일에 주신 그 말씀을 통해서 내가 일주일 동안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 하나님, 하나님 내가 일주일 동안 하나님 내가 말씀을 이렇게 붙들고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일주일 동안 내가 매일매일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거룩한 결단하며 살아가는 그 삶이 바로, 바로 거룩한 산제물, 살아있는 제사로 하나님께 드려지며 살아가는 그 삶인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거룩한 삶을 온전히 이루며 나아갑시다. 우리 평생도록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이루며 나가는 우리 교회학교 학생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두 손을 들고 우리 낯빛을 주를, 주를 향해 높이 들고 이 시간 하나님 기도하며 나갈 때 하나님 그동안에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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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과 분리되지 못하고 하나님 세상과 세상과 하나님과 한 발을 하나님 디디며 살아갔던 하나님 나의 삶을 하나님 돌이킵니다. 하나님 이제는 하나님 세상을 뒤로하고 하나님 이제는 주를 위해 살아가겠습니다. 이제는 하나님 위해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중심의 삶, 하나님 교회 중심의 삶, 하나님 말씀 중심의 삶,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원하시는 삶을 온전히 이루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평생토록 하나님 내 삶을 이렇게 인도해달라고 기도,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세 번 부르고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시긴 해주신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삶이 하나님 원하시는 삶을 이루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을 뒤로하고 예수를 위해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과 동행하는 했던 삶이 있었다면 이제는 하나님 이제는 뒤돌아 하나님 아버지 이제는 돌이켜 이제는 하나님께로 나아가겠습니다. 말씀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예배로 향해 나아가겠습니다. 주를 향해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회를 향해 나아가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삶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 물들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삶을 이루며 나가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하나님 원하시는 거룩한 삶을 이루며 나가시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마음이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께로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전부가 하나님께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평생토록 하나님으로만 향하며 살아가는 삶을 걸어가며 이루어 나가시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준비된 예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드릴 수 있는 신앙과 조건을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교통 역사하심이 우리 평생을 살아가는 우리 새중앙교회 교학교 학생들, 세상을 따라 살아가는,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뒤로하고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천국을 바라보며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그 삶을 평생토록 이루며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